처음에는 우아한 필기체로 적혀 있지만 갈수록 휘갈겨 쓴 듯 글씨체가 엉망이 됩니다. 에텔이 또 꿈에 나왔다. 이빨로 내 배에서 내 아이를 물어서 뜯어내고는 입안에 내 내장이 가득한 채로 소리내 웃었다. 나도 아이도 소리를 질렀는데 다시 보니 아이는 인형이 되어 있었다. 그것도 끔찍하게 생긴 인형이었다. 얼어붙을 듯한 냉기와 타는 듯한 열기를 동시에 느끼며 일어났다. 내가 과연 저주받을 마녀에게서 도망칠 수 있을까? 그 인형이 또 나왔다. 이번에는 꿈이 아니었다. 클레드가 바깥에서 멋진 구름을 봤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클레드의 어깨 너머로 그것이 보였다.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비명을 질렀다. 불쌍한 클레드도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그래서 쥐를 봤다고 둘러댔다. 잠을 못 자서 이런 것 같다. 그 인형이 사방에 있다. 주변에 알리려고 했지만 말을 할 수가 없다. 걸을 수도 없다. 글씨를 쓸수록 손가락이 굳는다. 에이드리엔, 도망... 끝부분에는 기이한 모습으로 휘갈겨 쓴 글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